자, 1회 이제 계산 작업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보시면 부서명이 영업팀인 사원들의 지급액 합계. 자, 합계를 구하는 건데요. 합계를 구하는 건데 뭐의 합계를 구하는 거냐면 지급액의 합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지급액, 여기에서 지급액에서 이제 합계를 구한다는 거죠. 이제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나와 있는 부서명이 영업팀이다. 부서명이 영업팀이다. 즉 조건. 누가 마이크 켜놓은 것 같네요. 마이크 꺼주세요. 여기 조건. 요게 이제 수업 시간에 하던 것보단 조금 느리게 나올 겁니다. 이 조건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부서명이 영업팀이다. 그리고 합계를 구해라. 자, 그러면 어떤 함수를 쓰라겠냐? Dcount는 수를 세는 거죠. 그러니까 안 돼요. 자, dsum 데이터베이스라는 건데 합계 내는 건 맞죠? daverage 데이터베이스인데 평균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안 되니까 우리 dsum이라는 함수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dsum 해가지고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엑셀이나 뭐 한셀이 있는 친구 있으면 해도 되지만 선생님이 한 거를 잘 설명을 들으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나오실 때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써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숙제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이퀄 하시고 dsum, dsum, 그죠? 네, dsum 함수를 쓰고 여기 보시면 database field criteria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선생님 화면이 잘 안 보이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컨트롤 마우스 휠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오르고 내리고 해서 확대 축소를 하시면 돼요. 자, 데이터베이스니까 여기 제목 빼고 A2부터 모든 데이터예요. A2부터 D11까지 들어게 해주시면 이게 데이터베이스죠. 컴마. 자, 그 다음에 뭐 쓸지 몰라요? 그럼 바로 여기 밑에 나와요. 여기에는 인자가 지금 인수 또는 인자라고 하는데 세 개인데 먼저 데이터베이스 우리가 해줬고 콤마, 그 다음에 필드, 몇 번째 fields, 즉 몇 번째 열에서, 필드는 열입니다. 항목이라고도 하죠. 몇 번째 열에서 합계를 구할 거냐. 우리 지금 지급액에서 합계 구하라겠죠. 그럼 여러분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급액 그냥 이 D2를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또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듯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 D2 또는 네 번째 열에서 합계를 구해라 라고 해 주셔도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4를 해도 되고 D2를 클릭하셔도 되고. 자, 콤마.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criteria 조건이죠. 여기 조건은 영업팀이라고 그랬잖아요. 영업팀. 그래서 여기 부서명 영업팀 드래그 해주시면 끝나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반드시 조건이 드래그다. 예, 가로 닫고 엔터 쳐주시면 무식게 늦죠? 예. 자, 이렇게 dsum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따라 컴퓨터가 좀 늦네요. dsum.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걸 가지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이게 데이터베이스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몇 번째 열에서 합계를 구할 거냐, 또는 D2도 된다 그랬죠. 여기는 이제 조건이고요. 요거를 sum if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자, equal sum if죠. 예, sum if. Sum if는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range, 범위죠. 뭐가 범위냐? 조건이 들어있는 범위. 조건. 우리가 여러분들 영업팀이 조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B3부터죠. B3부터 B11이 range죠. 그래서 B3부터 B11까지가 range가 되는 거고요. 조건은 큰 따옴표 하시고 영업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콤마, 합계를 구할 범위 지급액에서 구한다 했으니까 D3부터 D11까지죠. 이 셈이 영어로 안 바꿨네요. 자, 그래서 dsum이나 sumif나 똑같이 조건이 있는 것들의 합계를 구하는 건데 그 조건을 어디다 기술하냐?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제일 마지막에 드래그로 해준다라는 거. 근데 sumif는 가운데 큰 따옴표로 해준다라는 거. 글씨를 쓰면서. 그래서 여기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데이터베이스고 요거는 조건이 들어있는 범위, 합계를 구할 범위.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하나를 알면 두 개, 세 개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 선생님이 해주겠지만 여러분들 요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나오실 때 10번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오셔야 됩니다. 숙제. 예. 일단 선생님이 함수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끝에 다 보여줄 테니까 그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자, 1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가겠습니다. 2번.
자, 선생님이 창을 두 개를, 파일을 두 개를 열어놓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느려지네요. 자, 2번 보겠습니다. 2번. 자, 2번에서는 뭐라 되어 있냐면 표 2에서 성별이 남이라 그랬네요. 남이면서, 그러니까 둘 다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성별이 남이면서 결과가 승진인 사원들의 합계에 대한 평균. 자, 합계에 대한 평균. 아, 평균을 구하라 했네요. 그러면 평균은 뭐 D average도 되고 average ifs도 되겠죠. 그죠? 조건이 두 개니까. 그래서 여기 문제 보니까 아하, average ifs 쓰라고 돼 있네요. 근데 또 하나가 나와 있어요. Round up. 자, 라운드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무조건 올림 함수잖아요. 자, 표시 예를 보시면 12.34를 12.4로 표현해라. 즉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표현해라 그랬네요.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 여러분들 다 쓰기 그러니까요. Round up, 선생님 약자로 쓸게요. Round up 하고 여기 average ifs라는 함수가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평균을 구할 수 있죠. 그리고 그 평균을 몇째 자리까지? 여기 나와 있듯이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그래서 1 이렇게 해주면 문제는 끝나겠죠. 그죠? 네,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니까. 그래서 이제 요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조건, 성별이 남이고 결과가 승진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average ifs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l 하시고 equal aver 자, average ifs. 왜? 조건이 두 개니까. 둘 다 만족해줘야 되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세요. 여기 밑에 보시면 average if하고 average ifs하고 여러분들 차이점 알고 계시죠? 예. 자, 선생님이 여기 밑에다가 잠깐 기술해주면 average if가 있고요. Average ifs가 있어요. 아시죠? 둘의 차이점. 자, average if는 조건이 하나고요. Average ifs, ifs니까 조건이 두 개죠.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게 뭐였냐면 한글로 바꾸고 예, 범위가 나왔어요. 자, 이 sum if하고 여러분 똑같아요. Sum if하고 범위, 그 다음에 조건, 그 다음에 평균 구할 범위죠. 평균 범위.
지금 SUMIF도 보세요. 범위, 그죠? 조건, 그 다음에 합계를 구할 범위. 이 요 앞에 있는 합계냐 평균이냐 요것만 틀리죠. 이건 SUMIF고 이건 average니까 평균 범위. 자, 그런데 조건을 두 개 쓰면 어떻게 되느냐? 먼저 어떤 범위가 먼저 나오냐면 평균 범위가 먼저 나와요. 반대죠? 예, average if하고 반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범위하고 조건을 나열합니다. 범위 1, 콤마 조건 1, 콤마 범위 2, 콤마 조건 2, 콤마 이제 또 예를 들어서 3개가 나온다. 조건이 3개다. 그러면 범위 3, 콤마 조건 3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시험에는 이제 두 개 정도만 나오니까 선생님 요거는 지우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평균 구할 범위를 먼저 구한다. 조건이 두 개일 때는. 요거 알고 있으면 끝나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하겠습니다. 자, average ifs. 자, 평균을 어디서 구하라겠냐면, 자, 문제에서, 아이고야, 무엇을 내렸지? 자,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예, 합계에 대한 평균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합계를 구할 범위니까 여기 드래그 해주면 되죠. 합계를 구할 범위. 지금 이제 진규가 들어왔네요. 진규야. 진규 아직 그거 하고 있나? 자, 그 다음에 콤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이 들어있는 범위. 아까 우리 했었죠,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여기 보여드릴게요. 포인터가 사라졌어요. 자, 여기 보시면 평균 범위. 자, 합계의 평균이라 했으니까 합계의 평균 범위를 지정해 주면 되겠죠. 평균을 구할 범위니까. 자, 그 다음 범위 1. 여기 있죠? 네, 성별 드래그 해주시고, 콤마, 큰 따옴표, 남. 그대로 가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범위 1, 조건 1. 그죠? 예. 성별이 남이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범위 2, 조건 2니까 콤마, 네, 무엇이 나옵스. 자, 콤마 하시고 이제 결과죠. 결과 승진이 들어있는 범위, 콤마 큰 따옴표 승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평균이 나오죠. 90.8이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무조건 올림이라 하라겠으니까, 자, ROUND round up이죠. Round up 제일 뒤로 가셔가지고 콤마 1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보여줬던 여기 있죠? 예, round up, 그 다음에 average. 선생님이 여러분들 아까 A라고 썼잖아요. A는 R하고 U라고 했고 뒤에 콤마 1 이렇게 해주시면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나오게 하겠다 이거죠. average if에서 나오는 90.8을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나오게 하겠다. 됐죠? 예. 이건 조금 이따가 선생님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게 여러분들 뭐 다른 선생님들도 수업을 하고 계시겠지만 수업 시간이 40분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1학년 8반 하다가 좀 시간을 좀 이렇게 많이 했더니 40분 되니까 바로 끊겨버리더라고. 자, 표 3번 가겠습니다. 표 3번. 표 3번. 시간이 아직 10분은 남은 거죠? 네. 자, 표 3번에 보시면 판매량이 가장 많으면 최다 판매, 최대 판매. 아, 가장 많으면 그랬으니까 우리가 max 함수 쓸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적으면 최소 판매. 그럼 우리가 이제 min이라는 함수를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공백. 자, 조건이 3개입니다. 여러분, 조건이 3개일 때 우리가 if문을 몇 개 쓴다겠냐면 2개를 쓴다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질문할게요. 최대 판매하고 최소 판매 딱 두 개만 있었다. 그러면 if문 몇 개 쓸까요? 진규 들어왔냐?
네.
너는 좀 이따 선생님하고 좀 얘기가 있다. 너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니?
죄송합니다.
자, 봅시다. 이게 어디 봅시다. 선생님이 포인터를 잘 못 찾겠네. 자, if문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선생님이 자, equal 하고요. If 가로 열고, 자, 조건식이 어떤 건지는 몰라요. 조건식. 자, 조건식이 나오고 이 조건식을 만족하면, 그죠? 최대 판매. 그렇지 않으면 최소 판매. 우리가 if문을 썼을 때 조건이 두 개다. 최대 판매, 최소 판매 두 개만 있을 때는 여러분 이렇게 간단해요. if 하나로 끝나요. 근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더 붙어서 공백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공백을 우리가 큰 따옴표 두 개라고 했죠. 자, 조건식을 만족하면 최대 판매, 만족하지 않으면 최소 판매하고 공백 두 개를 쓸 수 있느냐? 못 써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면 그대로 여러분들 복사할게요. 보시오. 자, if 조건식 최대 판매, 그 다음에 여기 최소 판매하고 공백을 같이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다시 여기다 뭘 쓴다 했냐면 여러분 if 이 조건식을 다시 쓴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조건식을 만족하면 여기서 보세요. 첫 번째 조건식, 조건식 1이라고 합시다. 여기는 조건식 뭐 2라 해도 되고 뭐 똑같은 1이 될 수도 있겠죠. 조건식 1을 만족하면 최대 판매지만 만족하지 않으면 2로 넘어야 된다는 거죠. 이미 조건식 1에서 만족을 하면 최대 판매로 넘어갔기 때문에 조건식 2에서는 이제 최소 판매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만족하지 않으면 공백. 여기 이제 딱 두 개 남았으니까. 그죠? 네, 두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if문을 두 개 썼으니까 가로 두 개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하, 이 조건이 최대 판매, 최소 판매, 공백 세 개일 때는 if문을 두 개 쓰는구나. 우리가 if문 하나 쓸 때는 조건이 이렇게 두 개일 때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알아두시고 문제로 가면, 자, 여기서 바로 그냥 갈게요. equal 하시고, 자, if 바로 가겠습니다. if 만약에, 자, 지금 여기서 보면 판매량에서 가장 많다 그랬으니까, 자, equal max 함수 써주시고 10분 남았다고 메시지 주네요. 자, 이런 판매량 C16이 최대값, 뭐의 최대값? 요놈 판매량 중에서 최대값 하고 같냐라고 물어본 것이 조건식이에요. 판매량 첫 번째 것이 이 판매량 중에 최대값 얼마입니까? 1084죠. 이 1084하고 같냐 물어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만약에 같다면은 이제 요놈을 가정하는 거죠. 1084. 요놈을 가정한다면 이게 이제 뭐가 됩니까? 아까처럼 최대 판매가 되겠죠. 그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최소 판매하고 공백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한꺼번에 쓸 수 있다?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무슨 문을 쓴다? if문을 또 쓴다겠죠. 그래서 if문 요놈을 복사해 가지고 최대 판매까지 복사할게요. 컨트롤 C 하고 여기서 붙이기. 대신 이제 여기서 좀 바꿔줘야 되겠죠. 뭐냐? 일단 최대값이면 최대 판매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같으면 최대 판매지만 그렇지 않으면 최대 판매가 아니니까 여기에서는 우리가 두 번째 식 나온 것처럼 최소값이냐 물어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가 최대가 아닌 최소로 바뀌겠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았으니까 공백 해주시면 되고 뒤에 가로 두 개, 이 부분 두 개 썼으니까 가로 두 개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엔터 쳐주시면 끝나는데 분명히 문제가 있을 겁니다. 자, 가볼게요. 자, 최대 판매가 3개 나왔죠? 이유가 왜 그런지 아시겠죠? 왜 그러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 max 값을 구할 때, 최대값 구할 때 요놈을 절대 주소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첫 번째 C16하고도 비교하지만 C17하고도 비교하잖아요. C17하고 비교할 때 상대 주소로 놔두면 이 밑에 값이 하나 중에서 최대값이 나오니까 값이 틀려지겠죠. 마찬가지로 최소값도 절대 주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드래그 쫙 해주시면 최대, 최소, 공백이 나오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조건식 나온 것처럼 요게 이제 조건식 1이 되는 거죠. 조건식 1. 그 다음에 이제 최대 판매 됐고요. if, 그 다음에 요놈이 조건식 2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조건식 2, 여기 조건식이 나오죠. 그리고 최소 판매 공백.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요거를 노트, 쌤은 노트에 하길 바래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뭐 A4 용지 그냥 하나 딱 찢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1, 2, 3부터 7교시까지 있을 거니까 노트에다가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록하셔가지고 10번씩 써 가지고 오는 게 숙제고요. 지금부터 쓰세요. 지금부터 쓰시고 선생님이 끝나기 2분 전에 출석을 다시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녹음하는 건 이제 꺼야 되겠네요.